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7월 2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시간은 7시 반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일찌감치 병원에 가서 피검사를 하고 왔지 뭡니까. 피검사를 채혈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막 올라와서 아이들 살펴보고 있답니다. 거미줄도 있고요. 자, 오늘은 이쪽에 창아이들 쪽 살짝 살펴볼게요. 이쪽 아이들은 그렇게 비를 많이 맞은 아이들은 아니어서 그래도 이렇게 햇빛 받고 있는, 저희 지금 옥상에 햇빛이 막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아까부터 들어오기는 했지만 지금 이렇게 아이들 햇빛 샤워하고 있는 아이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는 거미줄은 다 제거를 하고, 아이고 여기 꼬맹이 아이들도 이렇게 슈퍼클론이랑 잘 있고요. 론데리도 이렇게 잘 커가고 있고, 예, 에케마리아도 이런 모습으로 아가들 잘 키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먼노철아 이 아이 잘 크고 있어요. 성장을 많이 한 것 같죠? 그리고 요 툴루카 꽃, 선인장 꽃, 뭐 언제쯤 활짝 필까요? 저도 기다리고 있는데 그 상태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자, 얘는 핑크페이스라는 아이고요. 여기 밑에 아가 하나 달고 있고요. 라즈 아가가 제가 몇 개가 있잖아요. 얘네를 라즈 아가하고 일본 신나이 아이들을 화분을 지금 조금 정리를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합식을 좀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요 일본 신나이 아이들, 요 아이들 있는 아이들 모아서 세 개를 하나를 합식하고 이렇게 해갖고 화분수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화분수를 좀 줄이고 정리를 해서 저쪽에 금땡이 아이들 심어놓은 아이들 정리를 못했거든요. 자리를 못 잡아서 그 아이들을 놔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레드 피아제 아이, 이 아이도 잘 크고 있습니다. 환엽마리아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고요. 여기 환엽마리아 자구도 잘 있어요. 라탐도 예쁘고요. 일본 신나이 아이들, 얘는 원종 레드길바인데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 밑에 아가 하나 저거 태어났고요. 여기가 하나 생겼고, 케라리언 예쁘죠? 찰스톤도 이렇게 있고요.
그 스파이시 아이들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여기 카시오 적금 아이도, 요 SP 요 아이가 되게 예뻤던 아이인데 지금은 물이 다 빠졌습니다. 로돌프도 이제 키가 조금 컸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 불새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예쁘죠? 아이고, 목말라는 것 같아요. 이쪽에는 물을 하나도 안 먹어가지고 목말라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은 물을 안 주는 게 낫겠죠. 원종 에보니, 요 아이도 원종 에보니고요. 애플립스도 잘 크고 있고, 요거도 일본 신나예요. 일본 신나 요 아이는 그대로 놔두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을 합식해줘서 해서 이제 하나를 합해야 될 것 같아요. 아메스트로도, 로또 자구들 되게 많이 컸어요. 저 끝에서 빗물 조금씩 받아먹고 아이들이 성장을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로블레드 마리아 철화도 이렇게 물이 많이 빠졌고요. 그리고 이제 흑장미금 요 아이들도 예쁘게 잘 있고, 데메테르도 잘 있어요. 여기 창 아이들, 미국 마리아 좀 보세요. 연도 연도 해도 예쁘죠? <laughs> 연꽃 마리아도 이렇게 환엽 형식으로 잘 성장해주고 있고요. 얘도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스텔라. 스텔라 진짜 잘 자리 잡아가지고 너무 예뻐요. 이제 밑에 아이들도 저 잎장들이 좀 환엽으로 좀 바뀌는 것 같고요. 커가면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스텔라. 얘는 엘크온. 요 아이들도 많이 컸어요. 이것도 잘 많이 컸고, 요거는 레종이고요. 레종. 이 아이도 심은 지 한 3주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레종 예쁘고요. 얘는 저희 집에 흑장미 같지 않은 흑장미. <laughs> 그리고 독일 샴페인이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답니다. 독일 샴페인. 이쪽으로 넘어와서 우리 연느 좀 보세요. 우리 연느 아가들도 많이 컸죠. 여기 제시 아가도 이만큼 컸어요. 오늘은 또 제시가 멋있게 보이네요. 제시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오페라도 이렇게 짱짱한 모습이고요. 얘는 바크림이고요. 얘는 제이드스타 A타입이에요. 얘도 제가 키운 지 조금 된 아이고요. 얘는 멕시코 야생마리아. 이 아이는 저의 1호 중에 하나예요. 이 아이도 멕시코 야생마리아. 2년이 넘은 아이죠. 루비 파우더 HY도 있고 할스 마리아도 잘 있고요. 여기 요거 로네반스 저렴한 아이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3개 합식해준 아이들이고요. 얘는 제비예요. 제비. 얘는 제비, 얘는 사라보니. 사라보니도 이렇게 예쁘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손톱이 예쁩니다. 사라보니.
얘는 이름표가 지워졌고, 얘는 인디안 바손이라고 하던데 그렇게 명찰은 온 아이인데 더 두고 봐야 되겠죠? 얘는 짧은 잎, 긴 잎적성 잘 자라고 있고요. 오렌지 디에고, 오렌지 디에고도 이런 모습. 아, 이렇게 보니까 또 거미줄이 보여요. 이렇게 거미줄. 오렌지 디에고. 아, 예쁘죠? 햇빛 비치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가들이. 이쪽에는 이제 홍상생술이고요. 홍상생술도 예쁘고요. 피가르. 지금 하우스 안에 온도가 벌써 30도예요. 와, 피가르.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금. 레드 다이아몬드 펄금. 어우, 예쁘죠? 예. 제가 경매 받아서 산 아이. 간추도 잘 크고 있고요. 얘는 마돈나. 마돈나고요. 헥터. 요 아이도 예뻐요. 이렇게 네 아이 경매 받아서 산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얘는 물개인이고요. 물개인도 아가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파이어필라, 골든글로우, 골든글로우 다 빠졌어요. 얘는 소울엔이고요. 소울엔. 아마빌레 입장 변이 온 것 좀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자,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왕 육형제 아이들, 마왕 아이들이 좀 통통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마왕 아이들. 그리고 얘는 에케문스톤, 여기 자구 하나 달았죠? 기득하고요. 그리고 이제 블랙 슈퍼클론 두 아이 이렇게 잘했고, 얘는 머큐리예요. 머큐리. 머큐리도 이런 모습이고요. 얘는 제이드스타 두 아이. 얘 보험용으로 드린 아이가 더 건강한 것 같아요. 잘 크고 있습니다. 짱짱합니다. 오, 얘도 짱짱해졌어요. 2두짜리도. 오, 짱짱해요. 잘 크고 있어요. 제이드스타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얘는 또 블루 서핑. 얘는 또 입장이 새로 나온 잎장들이 조금 길쭉해졌죠? 새로 나온 잎장들이 좀 길쭉해졌어요. 토스카나도 이런 모습으로 예쁘게 함께 해주고 있고요. 젤리카시오피아, 그 다음에 샤벳도 잘 있어요. 콜로라타 아이스 요렇게 자구 내어주고 있습니다. 저거는 상처나서 그래요. 여기 잎장, 여기 잎장. 꽃대 뽑다가 그 집게 가위 있죠? 그거를 긁혀서 그래요. <laughs> 치와금이고요. 얘는 아메스트로고요. 와, 얘 좀 보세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와, 이렇게 많이 성장했답니다. 와, 하엽도 떼어주고 보일 때 떼어줘야 돼요. 하엽도 떼주고 이렇게 많이 성장했고요. 요거는 꽃대 같죠? 어떻게 잎장이 이렇게 생겼는지, 와, 특이합니다. 이렇게 햇빛 받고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어요. 메비우스 금도 이렇게 멋진 포스고요. 아, 블루 드래곤도 예쁘고, 그리고 블랙킹도 이런 모습이고요. 자, 옆으로 가서 동훈도 잘 있고, 햇빛 비치니까 아이들이 너무 예쁘죠. 패션금, 이 아이도 예쁜 아이고요. 패션금. 매창철아, 아, 매창철아도 햇빛 받고 너무 예뻐요. 오렌지 에보니. 와, 벌써부터 이렇게 뜨거우니 한낮에는, 지금은 바람이 안 불어요. 아침 시간에는. 와, SP 마리아, 오늘은 바람이 좀 불어줘야 될 텐데 아이들이 너무 뜨거울 것 같아요. 에케문스톤 잘 있고, 몬타니아 좀 보세요. 몬타니아. 저희 집 몬타니아 너무 멋있죠. 포스가, 몬타니아가 어우, 너무 멋져요. 멋져. 멋져 부러워. <laughs> 아라베스크고요. 아라베스크 물 많이 빠졌어요. 새로 나오는 잎장들 좀 길쭉길쭉해지고 있죠. 얘네들이 이제 좀 다져지면 예뻐질 거예요. 아, 얘도 예뻐요. 마리앙스. 마리앙스. 손톱 변이 온 거 보세요. 예쁘죠? 마리앙스랍니다. 그리고 플로리디티 변이 온 아이 이렇게 꼭 철화같이 나온 것 같아요. 철화같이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생장점이 없어지더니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는 엘콘 철화에서 자구 하나 떼서 떨어지는 바람에 제가 따로 심어준 아이고, 얘는 립스틱 잎꽂이 아가 잘 크고 있습니다. 얘는 도테랑이고요. 마가렛 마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탈론도 멋진 모습, 이렇게 햇빛에 너무 예쁘죠, 아가들이. 여기 홍산생솔도 그렇고요. 비스트 자이언트, 오, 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비스트 자이언트고요. 얘는 레드 마리아예요. 레드 마리아. 아, 예쁘다. 그린 마리아. 얘는 그냥 마리아. 저기는 마리아 플라밍고인데 저 밑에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성장하고 있어요. 얘는 아도니스고, 아도니스 분갈이를 가을에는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좀 큰 화분에 심어줬더니 크질 않고 그대로 있어요. 엘콘 철화하고 이렇게 아이들, 창 아이들 오늘 좀 보여드렸고, 예, 엘리자베스. 아, 효니님 화분에 심어준 엘리자베스, 완전 엘리자베스예요. 너무 예쁘죠? 예뻐 예뻐. 그리고 예, 달총이도 여기에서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렇게 아가들 다나의 여왕도, 아, 햇빛 받고 있는 다나의 여왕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얘 동호도 이제 탈피하나 봐요. 동호도 탈피 중인 것 같아요. 아가들이. 레티지아 철아, 레티지아가 아니죠. 얘는 저거 이름이 또 까먹었다. 아, 매직쟁골드, 매직쟁골드인데 지금 골드빛은 다 하나도 없죠. 여름에는 초록이에요. 초록이. 어쩔 수 없습니다. 와, 오늘은 마가렛 마틴. 아, 아니야. 비스트 자이언트. 오, 그래도다. 오늘은 비스트 자이언트 엔딩으로 해서 오늘 즐겁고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저는 오늘 종로로 갑니다. 종로에서 좋은 일이 있거든요. <laughs> 오늘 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